지난번에 이구산업을 한번 확인했었는데요. 그 이후에 이구산업 모습이 변, 변동이 시-, 있어서 다시 한번, 어, 체크하려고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어, 지난번에 십이월 초에 오십, 오천 원 정도대에 한번 제시를 했었는데요. 그 이후에 연말쯤까지 혹은 일월 초까지 이제 상승이 있을 거라고 뷰를 제시를 했었어요. 그러고 나서 지금 이십육 일, 잠시만, 이십육 일에 이제 상승이 있었고요. 이때 한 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었죠. 거래대금도 꽤 많이 터져가지고 삼백십억 정도 터졌거든요. 이 정도 금액이면은 그 몇 개월 전에 사이에 꽤 큰 거래량이 있었다라고 볼 수 있고요. 이 위에서 이제 거래량이 터졌다는 거는 또 요거를 이 이 차 상승을 바라볼 수 있는 모습이 나오거든요. 이게 일단은 이십육 일 당일날로 보면은 볼린저 밴드는 이 위에 상단을 뚫고 올라갔을 거예요. 뚫-, 뚫고 올라갔다가 지금은 하락한 상태일 거예요. 그리고 이 위, 지금의 어, 지금의 이 위치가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에 위치할 거예요. 이런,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 상단을 터치를 하고 나면 이게 하락이 있-, 조정이 있을 거예요. 조정이 있은 다음에 이 이후에 상승이 올라오는 모습이 나올 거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거든요. 어, 그리고 이게 주봉으로 보면은 또 주봉상 보면은 일목균형표를 또 뚫고 올라왔습니다. 이렇게 되면은 여기에 이제 그간에 있었던 그 악성 매물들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된 모습이거든요. 그래서 이십오 년 사월 달에 한 번, 그다음에 이십오 년 팔월 달에 한 번, 두 번의 이제 매물대를 이제 소화하고 이제 이십오 년 말에 한 번 더 소화하는 모습이거든요. 이렇게 소화한 모습이 어느 부분을 문제냐면 이쪽에 거래량, 물량들을 소화하기 위해서요. 이 이후 이 차트적으로 보면은 위에 거를 한번 소화를 하고 나면은 이게 다시 상승을 위해서 하는 모습이거든요. 이런 부분이. 어, 어. 그래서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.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저는, 그래서 저는 이 다음에 뷰를 또 얘기를 하면 어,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하나 뭐, 뭐 이런 식으로 하나 해서 추세가 하나 나왔어요. 그래서 이 추세선 안에서 이제 움직임이 있을 거고, 요 추세, 추세선 안에서 이제 하단 나오고 다시 상승하고 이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 저는 좀 판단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바로 들어가긴 좀 뭐하고 뭐 조정이 좀 나오면 그때 잡던가 잡아 일부만 잡아서 상승이 나오면 그때 뭐 돌파로 더 추가로 매매를 하던가, 이게 불타기라든 물타기라든 어느 정도 저는 이 추세선 안에서는 괜찮은 종목이라고 판단하고 있고, 이후에도 저도 좀 투자할 생각이 있고 이미 오천 원대에 좀 일부가 들어가 있긴 합니다. 네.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